Smart Cruise Control을 이제는 기본 옵션에서도 넣어준다고 합니다. 이건 정말 좋은 소식이네요. 안녕하세요, 나우카의 이준영 팀장입니다. 드디어 신형 그랜저 지엔 세븐 가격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저희가 전 영상에 다룬 것처럼 가격은 기존 더 뉴 그랜저 대비 사오백만원가량 인상이 되었고요. powertrain과 웬만한 옵션 사양은 삼 세대 플랫폼이 적용된 케이 팔과 거의 흡사하게 적용이 되었습니다. 다만 케이 팔과 비교해서 다른 점은 실내 지문 인증 시스템이 도입되었고 이 열 reclining 시트가 적용되었다는 점과 다양한 외관 실내 색상이 추가가 되었다는 점인데요. 과연 실제로 탑승해 보았을 때는 또 어떤 점이 다를지 기대가 됩니다. 가격은 삼천칠백십육만 원부터 많게는 풀옵션 기준 오천팔백만 원가량 가격이 형성이 되었습니다. 참 좋은 소식 하나 말씀드리면 항상 스마트 센스 옵션을 추가해야만 넣어주는 Smart Cruise Control을 이제는 기본 옵션에서도 넣어준다고 합니다. 이건 정말 좋은 소식이네요. 다만 에이치디에이 원만 지원하고 에이치디에이 투는 Exclusive Smart Sense 옵션을 추가해야만 가능하다는 점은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조사에서 공식 발표한 그랜저의 가격표입니다. 프리미엄은 개별 소비세 적용 시 삼천칠백십육만 원부터 시작이 되는데요. 기본 핵심 옵션으로는 Smart Cruise Control, 이중 접합 글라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전방 센서, 스마트키 정도가 기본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가장 가성비 trim으로는 프리미엄 등급의 프리미엄 초이스 옵션과 안전 사양인 스마트 센스 옵션만 넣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프리미엄 초이스 옵션에는 디지털 키, 천연 가죽 시트, 일 열 통풍 시트, 전동 트렁크, 무선 충전 시스템, 실내 지문 인증 시스템 옵션이 들어가 있는데 가격이 백삼십만 원 밖에 하질 않아 이 옵션은 꼭 넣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견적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Exclusive 등급으로 넘어가게 되면 프리미엄에서 기본 품목 및 핵심 옵션은 천연 가죽 시트와 통풍 시트가 기본으로 들어가게 되면서 메모리 시트가 들어가게 됩니다. 또한 전동 트렁크와 surround view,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옵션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드디어 Exclusive 등급부터 Preview 전자제어 서스펜션 옵션을 추가를 할 수가 있고 에이치디에이 투가 들어가는 스마트 센스 옵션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나우카가 추천하는 추천 trim으로는 Exclusive 등급의 스마트 센스와 Preview 전자제어 서스펜션 옵션을 넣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견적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번 그랜저의 핫 이슈 중인 하나인 블랙 잉크 옵션은 캘리그래피 사양에만 넣을 수가 있는데요. 블랙 잉크 옵션에는 외장 화이트, 블랙만 선택이 가능하고 내장은 블랙 색상만 가능한데요. 전용 인테리어와 이십 인치 블랙 잉크 전용 휠, 피렐리 타이어, 그리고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을 넣어줍니다. 중후한 맛의 그랜저 느낌을 원하신다 하시면 블랙 잉크 옵션을 추천드립니다. 블랙 잉크 trim 견적 보여드리겠습니다. 확실히 이번 그랜저 지엔 세븐에서는 제조사에서 주력으로 내놓은 trim은 캘리그래피로 보여지는데요. 차별화된 전용 디자인과 고급 소재 적용으로 최상의 품격을 선사하는 주력 등급으로 가장 많이 계약하는 등급이 캘리그래피지 않나 예상됩니다. 또한 이번에 공개된 그랜저 지엔 세븐의 내장색 중에 브라운 베이지 투톤과 인디고 라이트 그레이 투톤은 캘리그래피 전용 색상으로 캘리그래피 trim을 선택해야만 적용이 가능합니다. 유기 브론즈 매트 무광 컬러 또한 캘리그래피 전용 색상이므로 계약 시에 참고 바라겠습니다. 이번 그랜저 지엔 세븐이 새롭게 출시되면서 고객들의 반응 중 기존 그랜저의 가격이 너무 착했다, 디자인은 기존 그랜저가 더 좋다, 뭐 이런 반응들이 속출하는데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가격대가 참 애매한 게 케이 팔과 지 팔십 그 사이 포지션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뭐가 좋다, 나쁘다 말할 수가 없습니다. 다만 브랜드 파워로 보자면 제네시스가 더 압승이긴 하나 용의 꼬리보단 뱀의 머리라는 가치관으로 보자면 신형 그랜저 지엔 세븐을 컨택하심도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면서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나우카의 이준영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